일단은 대각선 인수분해를 해서 정리를 합시다. 자, A 집합은 대각선 인수분해하면 마사 마일 이렇게 되겠지? 자, 사이 범위니까 빠르게 정리할게. 자, 1에서부터 4까지. 이게 바로 A 집합이라고 보시면 돼. 자, X by X 이런 걸 안 쓸게. 오케이. 자, 그 다음 B 집합은 뭐야? 이거는 아예 가르쳐줬네요. 그렇지? 마이너스 A와 3 사이 범위. 얘가 사이 범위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A와 X가 3 사이 범위에 있다. 자, 그랬을 때 잠시만 A가 자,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될 수도 있겠죠. 그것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일단은 첫 번째 생각난 방법대로 먼저 해보자고. 그런데 A에서 B를 빼버렸더니 3에서부터 4 사이 범위가 되었다. 일단은 그릴 수 있는 것부터 그리는 거야. 이런 경우. 자, 얘는 그릴 수 있잖아. A 집합 1에서부터 4까지. 이게 A 집합인데 이 A 집합에서 B 집합을 쫙 뺐더니 요 3에서부터 4 사이 범위가 되었다. 그러면 보자. 오호, 그러면은 이렇게 B 집합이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은데? 맞죠? 그래야지 이 비슷하게 돼야지 A집 하얀색에서 노란색 부분 빼고 나면 이 부분이 바로 A 빼기 B가 되는 거지. 맞죠? 아, 일단은 B 집합은 3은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겠네. 오호, 맞네. 이렇게 돼야 되네요. 그 다음에 그럼 A 마이너스 A라는 것은 어디쯤에 있어야 될까? 이쯤에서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 마이너스 A는 이쯤에 떨어져야지. 그래야지 겹치는 부분을 빼고 나면 이 부분이 되겠지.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A는 1보다 왼쪽에 떨어져야 돼. 자, 그러면 마이너스 A가 1보다 작아야 돼. 같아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 자, 만약에 A가 마이너스 A가 1하고 같을 때, 그럴 때는 그냥 해보면 되지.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다면, 자, 다시 한번 그려볼게. 얘는 무슨 집합이죠? B 집합이었지? 자, 1에서부터 4 사이 범위. 이게 A 집합이었고, B 집합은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1에서부터 3까지라면, 자, 1에서부터 3까지라면 이게 B 집합이야. 그러면 A 집합에서 B 집합을 홀라당 다 빼고 나면 여전히 어디야? 3에서부터 4 사이 범위가 남겠지. 여기는 색칠해야 되죠. 오케이? 그래서 요게 되는 게 맞아. 그러면 A가 마이너스 A가 1하고 완전히 같아질 때도 아, 두 개 빼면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랬을 때 A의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정답은 일단 3번이 가장 유력해. 자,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 질문을 했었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A가 지금처럼 여기 있지 않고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그러면 3하고 마이너스 A 사이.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경우도 한번 해보자고. 자, 일단 A부터 그리는 건 동일하지. 자, 1에서부터 4까지. 그러면 여기가 3에서부터 시작해서 3에서부터 마이너스 A가 뭐 이쯤에 있다고 생각하면 어때? 이 부분을 싹 빼고 나면 하얀색 부분에서 이 노란색 색칠한 부분을 빼고 나면 이 부분이 남지. 맞지? 1에서부터 어떤 숫자까지 1에서부터 3까지가 남는데 두 개 빼면 3에서부터 4까지가 남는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이 경우는 아니었다는 뜻이겠지. 자, 그 다음에 이 질문도 했었어야 됐고, 만약에 선생님 이렇게 되면 어떨까? 마이너스 A가 이 상황인데 마이너스 A가 이쯤으로 떨어지면 어떨까? 다시 한번 그려보자고. 그러면 1에서부터 4까지고 마이너스 A, 이게 A 집합이고, 자, 이 그림을 노란색 그림을 그렸을 때 이쯤에서 이렇게 돼가지고 3 마이너스 A 이렇게 됐다면 하얀색 부분에서 하얀색 전체 부분에서 이 노란색 부분을 빼고 나면 이 부분이 남죠. 그러면 어떻게 돼? 아, 이게 모순이 되는구나. 3하고 4 사이 범위가 아니 되게 되는구나. 그래서 이 경우도 안 된다라는 생각까지 마무리를 하셔야 돼. 자, 이제 집합의 연산을 사용하라는 건지, 오, 오랜만에 보네요. 대칭차 집합. 오케이, 대칭차 집합의 개수. 요거 정도는 보자마자 그릴 수 있어야 되지. 어느 부분 말하는 거야? A에서 B 부분을 뺀 거랑 B에서 A 부분을 뺀 거랑 대칭이 되게 그리는 거. 너무 많이 했지. 여기에 있는 원소가 도대체 몇 개냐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 질문은 그거였다. 그러면 다시 그림을 처음부터 그려보면 A는 15명, B는 몇 명인지 몰라요. 그런데 힌트로 준 게 요건 뭐야? 자리 바꾸면 B 교집합 A 여집합이 되겠지. 맞죠? 그러면 얘는 B 교집합이 교집합 다음에 여집합 생기면 바로 빼기지. 맞죠? 그래서 B에서 A 뺀 부분이 요 부분이 몇 명이다? 13명이다. 색칠한 부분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아, 잠깐. <laughs> 잠깐만. 여기가 13명이라고 물어본 게 아니었네. 가르쳐 준 거였네. 여기가 13명이면 둘이 합치면 20명이 돼야 되니까 얘는 7명이라는 거네. 아, 선생님이 착각했다. 자, 그래서요. 문제에서 요구한 게 뭔데? 아하, 끝났네. 여기가 15명인데 여기가 15명이라고 가르쳐 줬는데 이 7명이래. 이쪽이 색칠한 이쪽이 7명이니까 여기는 8명이겠지. 그래서 겹치는 부분은 8명이니까 4번이 정답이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두 집합 AB에 대해서 NA가 16이고 요거도 읽어봐도 몰라. 그림 그려봐야지. 자, A는 16명. 자, B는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은 A 빼기 B가 14명. 아, 이 부분이 14명이라는 거네. 그럼 여기는 겹치는 부분 2명이겠지? 합쳐서 16명 돼야 되니까. 자, NB는 17이래. 아, 가르쳐줬네. 자, 그러면 얘가 2명이면 이쪽 부분은 15명이겠지. 맞지? 15명 이렇게 됩니다. 자, X라는 집합은 무슨 집합이냐? B의 부분 집합이야. 맞지? B가 X를 이렇게 포함하고 있으니까. 맞지? B의 부분 집합. 그러면 B의 부분 집합? 그러면 원소가 17개 있는 집합의 부분 집합이라는 거잖아. X가. 맞지? 그래서 2의 17승 개 있을 텐데 그 중에서 조건이 있어. 뭐 B 빼기 A, B 빼기 A가 어디지? B 빼기 A가 15지. 여기가 B 빼기 A. 몇 명? 15명인 거야. 이 안에 있는 애들이. 이 15명은 반드시 포함하고 있는 부분 집합의 개수가 몇 개냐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아, 15개의 원소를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2의 2승 해가지고 집합 X의 개수는 4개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전체 집합의 세 부분 집합 ABC에 대해서 B가 A에 완전히 일부분이 되었다. 또는 뭐 같다 이거겠지. 크거나 같다 의미니까. 자, 전체 집합은 30명이다. 오케이. 자, 이런 상황이고 B는 또 8명이야. C는 또 4명인데 C는 또 아이 모르겠어. B하고 C하고 겹치는 애들은 2명이래. 와우, 이건 무슨 뜻이야 이거. B가 A에 포함되는데 B하고 C하고 겹치는 건 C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대충 이렇게 했을 때 이 부분 겹치는 부분이 2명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 아, 모르겠어. 자, 그렇다면 일단 질문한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해보자고. 질문한 거는 당연히 저거 여집합이 너무 많으니까 드모르간의 법칙 쓰는 건 당연히 생각났을 거고 생각 안 나면 연습하셔야 돼. 자, 그래서 요거를 구하려면 당연히 전체 30명 있다고 그랬는데 그 중에서 합집합을 빼면 되잖아. 맞지? 결국은 이거 얼마냐? 이거 물어보는 거네. 결국은. 맞지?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 시작해보자. 이거는 공식으로 이미 알고 있지 않나? 세 사람이서 함께 도시락을 먹었을 때 도시락의 개수는, 자, 세 사람이 도시락의 개수 일단 더해. 다 더해. 모조리 다 더해. 그 다음에 겹치는 부분을 빼. 포함하고, 그 다음에 겹치는 부분 배제하고, 그 다음 배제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자, 세 개 다 겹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은 두 번이나 뺏기, 두 번만 빼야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작업 해주셔야 되죠. 자, 마지막에 또 포함하고, 포함하고, 배제하고, 포함하고. 그래서 포제 원리라고 부르는데 막 그런 건 알 필요 없고. 자, 어쨌든 여기서 전체 집합은 30. 그건 필요 없고 B는 A에 포함된다. 오케이. A는 몇 명? 몰라. A가 몇 명? 모른다고. B에 포함된다는 것 정도만 알 수 있어요. 오케이. A는 몰라. 그래. 그럼 일단 얘 모른다고 생각하고 B는 8명, C는 몇 명이야? 4명. 자, A랑 B랑 겹치는 부분 찾아볼까? A랑 B랑 겹치는 부분은 A죠. A, A야. 오케이. 네모 A. 얘는 뭐하고 똑같다고? 교집합은 A하고 똑같다고. 어이, 광고가 떠버렸어. 자, 그 다음에 B랑 C랑 겹치는 애들은 2명이래요. 오케이, 2명. A랑 C랑 겹치는 부분은 아, 요거를 알 수가 없네. 얘도 알 수가 없어. 오케이. 그 다음에 얘는 알 수 있나요? 아니, 당연히 얘 두 개부터 하면 알 수 있지. A랑 B랑 겹치는 부분은 얼마였어? 이 그림 봐봐. A였잖아. 맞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얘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N, A 이 부분은 겹치는 부분 A란 말이야. 그 다음에 연결 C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N, 어이 잠깐만, 이게 뭐였더라 아까? <laughs> 이게 뭐였어? 얘를 쓰면은 이게 뭐였어 아까? 얘를 아까 세모라고 했었잖아. 얘도 세모였던 거야. 알 필요가 없었네. 그렇지. <laughs> 알 필요가 없었으니까 안 가르쳐 주는 거겠지. 아, 써놓고 나니까 굉장히 재밌는 문제네 얘는. 그래서 자, 알 필요가 없으니까 안 가르쳐 준 그런 희한한 문제였어. 자, 그러면 12에서 2를 빼면 얼마야? 10이 정답이었던 거야. 아, 그래서 해보라는 거야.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라고 하지 말고 생각이 안 나면 그러면 한번 써보고 관찰하고 정리하고 그런 다음에 또 생각해보고 또 그런 식으로 계속 문제를 헤쳐나가면 된다는 거지. 이 문제는 선생님 생각에는 만약에 3개짜리 합집합 문제, 공식 문제를 시험 문제 내신다면 이런 문제밖에 못 내지 않을까 싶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림으로도 해결 안 되고 해봐야 하는 거야. 자, 보자. 예린의 반 학생 40명 대상으로. 야, 일단, 야, 이거는 솔직히 좀 이렇게 색칠놀이 하기 조금 그럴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적어볼게. A 사이트 좋아하는 학생이 35. 자, B 사이트 좋아하는 학생이 25. 두 사이트 중 어느 것도 선호하지 않는 학생. 자, 그러면 그걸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가를 보면 됩니다. 얘가 2명이다. 이렇게 한 것 보니까 아, 전체 학생이 40명이라고 그랬다고? 그 중에서 그러면 예, 아, 그러면 결국은 A 합집합 B는 38, 8명이겠네. 40명에서 38 빼야지 2가 나오는 거니까. 아, 그 말이구나. 그래서요. 뭐, 에이, 모르겠다. A 사이트만 좋아하는 학생을 구하랬는데, 아, 아무래도 이 부분 말하는 것 같아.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 맞지? 이 부분 말하는 것 같아. 요 부분 쏙 빼면 될 것 같은데? 이 별표 부분 겹치는 거? 이거 나오잖아요. 합집합 할 때. 합집합은 두 사람의 도시락의 개수를 더한 다음에 겹치는 부분을 빼는 거잖아. 이렇게. 그게 38이라는 거잖아. 맞죠? 오케이. 그래서 얘는 얼마? 35. 얘는 얼마? 25. 얘는 겹치는 부분 몰라. 그게 38이래. 이 두 개 더하면 50, 60이거든. 60에서 22 빼면 38 아닌가? 22, 38. 맞죠? 예, 22 맞죠? 그래서 겹치는 부분이 22였던 거예요, 얘가. 그러면 35명 중에서 22명을 빼고 나면 13명이 정답이 되겠네요. 이게 정답이야. 자, 이 문제는 색칠놀이지. 이거 대칭차집합이라고 혹시 모르는 친구들은 아휴, 안 됩니다. 이거 연습하셔야 돼. 자, 그런데 대칭차집합이 색칠놀이 할 때 의미는 그냥 단순히 대칭차집합을 연산을 해서는 안 돼. 무슨 말이냐면, 자, 대칭차집합이 원래 이런 의미잖아. 요쪽에 색칠하고 요쪽에 색칠하고 이런 의미인데, 색칠은 이건데 어떤 의미냐면 색칠놀이에서는 X랑 Y랑 합한 다음에 이 쌍방울에서 어느 부분, 겹치는 부분을 쏙 뺀 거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색칠놀이에서 어마무시하게 빨리 색칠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완전 초집중하셔야 된다. 자, 흐리멍텅한 상황이면 빨리 정신 차리고 화장실 갔다가 다시 보셔야 돼. 자, A 동그라미 B 대칭 차집합 해봐라. 그러면 잘 봐. A 있고 B 있고 C 있고, 여기서 A랑 B랑 대칭 차집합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A 또 빠르게 B, 그 다음 C 이렇게 있을 때 A랑 C랑, B랑 C랑 대칭 차집합 하라네. 자, B랑 C랑 대칭 차집합 색칠해봐. 이런 거잖아. 맞죠? 그랬을 때 이 두 개가 겹치는 부분을 찾아라. 어느 부분이 겹치냐? 색칠해보라는 뜻이지. 자, 확인해보자. 두 개 색칠해보자. 어느 부분이 색칠되나? 자, 이 두 부분, 겹치는 부분, 요 부분이네. 맞죠? 그 다음 또 겹치는 부분 보자. 어우, 요 부분도 겹친다요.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조금 겹치네요. 그치? 그 다음에 C는, C 부분은 아예 겹치는 부분이 없어. 그래서 요 부분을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요거 어디 있어요? 1번에 있네. 그렇지? 그래서 색칠만 잘해도 그냥 답이야.
자, 이 문제는 완전 전설 중에 전설이야. 진짜 이거는 틀리면 큰일 난다. 자, 50가구 중에서 전체 집합이 50가구, A 신문을 구독하는 친구 27명, B 신문 구독하는 건 32. 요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15가구 이상이 A 신문과 B 신문을 모두 구독하고 있대. 아, 그러면은 여기가 최소 15명이라는 거야. 오케이? 둘 다 구독하는 사람이. 그랬을 때 A 신문 또는 B 신문을 구독하는 가구수. 이건 뭐야? A 신문 또는 B 신문 가구수가 이게 언제 최대 최소가 되는가라고 물어본 거야, 지금. 맞지? 그러면은 최소가 되는 거는 너무나 간단하지. 잘 봐. NA. 이거는 둘이 합치면은 두 개 겹치는 부분 빼주기만 하면 되니까. 맞지? 그러면 얘는 얼마? 27, 얘는 얼마? 32, 얘는 몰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 두 개 더해봐. 얼마야? 59 이렇게 되네. 59에서 얼마를 빼야지 최대가 되겠느냐? 이걸 당연히 이 숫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이 숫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세모는 커지겠죠. 맞지? 이게 최대가 가질 거야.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이 겹치는 부분이 최소 15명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가 15명이 될 때 세모의 최대값은 얼마? 10, 59에서 15 빼면 44. 오케이. 그래서 44가 될 것이고, 만약에 59에서 이 겹치는 부분이 최대가 되는 경우, 그랬을 때 얘도 최소가 되겠지. 다시 얘가 빼는 숫자가 크면 클수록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최소가 나오겠죠. 언제 최대가 될 수 있을까? 겹치는 부분이. 아, 이건 많이 했잖아. 언제? 27일 때지. 어떤 상황? 자, 봐봐. 50이 이렇게 있고, 50이 이렇게 있고, B가 A를 잡아먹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경우. 오케이? 이런 경우에 A가 바로 교집합이잖아. 겹치는 부분의 최대값이니까 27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면 계산하면은 32가 최소값 이렇게 되겠네요. 최대값과 최소값을 더하라 했으니까 두 개 더하면 얼마? 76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는 거야. 자, 이게 끝이에요.